이사야 4장 5절 6절 말씀입니다. 거하시는 온 시온산과 모든 집회 위에 낮이면 구름과 연기, 밤이면 화염의 빛을 만드시고 그 모든 영광 위에 덮개를 두시며 또 초막이 있어서 낮에는 더위를 피하는 그늘을 지으며 또 풍우를 피하여 숨는 곳이 되리라. 아멘. 굉장히 좋은 어감이고 뭔가 이 보호와 복을 받는 뜻을 담고 있는 건 확실한데 자세히 살펴보려 하면 조화를 시키기가 어려운, 바른 해석을 하기가 어려운 번역입니다. 우리 번역에 여호와께서 거하시는 온 시온산과 모든 집회 위에 낮이면 구름, 밤이면 연기, 밤이면 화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시온산에 하나님이 계시는데, 영적인 의미가 되겠죠. 시온산에 하나님이 계시는데 시온산을 하나님이 구름과 불기둥으로 덮으신다. 그런 말이 되지 않습니까? 뭐랄까요? 그래서 하나님이 시온산을 보호하신다. 그런 말씀이 되죠. 의미적으로는 크게 다르지 않는데, 그러니까는 시온산을 하나님이 연기, 그러니까 구름과 불로 보호하신다, 임재하신다는 것은 틀린 건 아닌데, 보다 엄밀히 말하면 그런 말이 아니고요. 보십시오. 하나님이 거하시는 산이니까 하나님께서 이 산을 보호하신다. 그런 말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띄고 시온산에 있는 거처들과 집회, 곧 거룩한 모임들 위에 구름과 불로 덮으신다. 요렇게 번역을 해야 더 맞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시온산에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자기가 계시는 시온산을 구름과 연기 그리고 불로 덮으신다.
이는 곧 하나님이 이 시온산에 계시기 때문에 영광이 있고 그 영광을 하나님이 덮으시는 것과 같다. 이런 해석이 되어버리거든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 자신으로부터 나오는 영광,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원래 원문에 따른 번역은 제 말을 들어보십시오. 이런 거예요. 여호와께서 시온산에 사람들이 살고 있는 거처들과 사람들이 모이는 집회 위에 구름과 연기 그리고 불로 그들을 이게 덮으시는데, 이게 뭐냐면 그들이 여호와의 영광이기 때문에 주께서 덮으시는 것이라. 다르죠. 아니 결국에는 시온산에 불기둥 구름기둥 내린다는 그 말 아니야. 뭐 그러면은 그렇다밖에 말을 못하지만 그 의미가 뭐냐를 말할 때는 다른 겁니다. 자, 본래 원문대로 가까이 하면 여호와의 보호를 받는 곳이 구체적으로 시온산에 있는 모든 거처들. 그러니까 예루살렘에 와서 하나님 앞에 모여 사는 사람들, 이 사는 집들, 그리고 그들이 모이는 모임입니다. 예배가 되겠죠. 자, 남은 자들이 거하는 시온산의 모든 거처들은 주의 보호하심을 받는다는 그런 뜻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항상 시온산에 계시기 때문에 시온산을 보호한다는 어떤 면에서는 굉장히 원론적인 의미가 아니고요. 구체적으로 역사 중에 하나님이 시온산을 버린 적이 있고, 버렸다는 게 이방에게 망하게 한 적이 있고, 또 그 백성을 보호한 때가 있단 말이죠. 이 구체적인 역사 가운데 행하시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얘기하는 거라고. 그럼 어느 때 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가지고 다스릴 때 남은 자들이 어떻게 해요? 다시 예수님의 구원을 통하여 시온으로 몰려들지 않습니까? 그리고 예수님 옆에서 살아요. 파괴된 성에 초막을 짓는 것부터 시작해서 천년을 다스리니까 다시 건물을 짓고 많은 여러 일들이 있어요. 근데 그 천년 동안 어떻게 해요? 안전해요. 안전해요. 천년이 끝날 때에 또 대전쟁이 있다 그래요. 근데 그 천년이 끝날 때 대전쟁이 어떻게 하면 완전히 거기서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불을 내려서 다 태워버린다 그랬어요. 자, 그때 하나님 어떻게 하신다고요? 옛적의 광야에 성막 위에 내리신 불과 구름 기둥을 다시 두신다는 거예요. 그때를 잘 느껴보세요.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라는 의미였어요. 그런데 실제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은 어디에 내렸냐? 성막 위에 있었어요. 성막 위에. 성막 그 지붕으로부터 하늘로 솟구쳐 있었어요. 그게 왜요? 성막을 보호하는 게 아니고 성막에 함께 하신 하나님이 이 성막 주위에 몰려서 성막과 함께 사는 거룩한 백성들, 이 거룩한 집에 함께 집을 짓고 사는 이 백성들의 거처를 성벽이 없어도 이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보호하신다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성벽이 없어도 감히 칠 생각을 못하고 40년 동안 누가 덤빌 생각을 못해요. 왜? 바깥을 두는 게 아니라 맨 가운데 있지만 이 구름기둥과 불기둥은 바깥에 수십 미터 쌓은 성벽보다 더 강한 보호력을 갖고 있었어요. 바로 그겁니다. 어떤 분들은 교회를 보호하시는 것을 풍유적으로 말씀하신 게 아니냐? 뭐 나쁘지는 않아요. 우리도 이 말씀 그대로 받고 하나님 이 말씀처럼 교회를 보호해 주세요. 뭐 틀린 건 아니에요. 또 뭐 현재 이스라엘을 돌보시는 하나님, 지금 봐라. 아랍이나 뭐 중동의 여러 나라들 이스라엘 치려고 해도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지키시는 거 아니냐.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그렇게 봐도 완전히 틀렸다고 보기 어려워요. 그러나 여러분, 교회는 시온이라고 불린 적이 없어요. 그리고 현재 시온산은요, 하나님이 이렇게 보호해주기 어려워요. 왜요? 꿀 하나 읊어대고 있는데 거기에 무슨 백성들의 거처가 어디 있고 백성들의 집회가 어디 있어요. 차라리 별 볼일 없어도 에스라 느헤미야 시대에 하나님이 보호해 줄 만하지, 보호할 이유가 있지요. 그 모스크 하나님이 친히 임하셔 박살을 내셔야지 무슨 그 시온산을 보호하겠어요. 본문 말씀이 이 사람들을 위하여 적혀 있는 말씀이 아닙니다. 정말로 우리 앞에 나와 있잖아요. 예루살렘을 거룩하게 할 때 이야기입니다. 그 거룩해진 성읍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거예요. 불이 내려서 지킬 만한 성인 거죠. 구름으로 그 영광이 임하여서 이 백성을, 뭔가 구름 자체가 하나님의 영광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이 하나님의 이 구름이 이 아래 구름이 덮고 있는 이 백성들을 보호할 만한 충분한 이유가 있을 때인 겁니다. 아무 때나 내리지 않았어요. 환난을 이기고 그리스도의 재림을 맞이한 자들이 그리스도의 보좌 앞에 거처를 마련하여 사는 동안 하나님의 성막 위에 불기둥 구름기둥을 주어서 성막 주변에 장막을 친 모든 이스라엘을 지키심과 같이 하나님이 지키십니다. 스가랴 2장 2절에서 5절을 보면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나가고 다른 천사가 나와서 그를 맞으며 이르되 너는 달려가서 그 소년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예루살렘은 그 가운데 사람과 가축이 많으므로 성곽 없는 성읍이 될 것이라 하라. 엄청나게 많이 수가 불어나가지고 성곽을 쌓으면 감당이 안 돼요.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서 영광이 되리라. 아멘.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불벽이 되어 주사의 우리 기도말의 근거라 그랬죠. 내가 불로 벽이 되어줄게. 어느 때요? 스가랴는 종말 이야기입니다. 역사 중에 이와 유사한 일이 없었다고 말하는 건 아닙니다. 앗수르가 와서 칠 때 하나님이 히스기야한테 보호해 주셨잖아요. 그거를 이렇게 말을 해도 틀린 건 아닙니다. 왜냐? 엘리사를 보호하기 위해서도 하나님이 불말과 불병거를 둘렸잖아요. 여차하면 엘리야가 죽게 생겼어요. 하나님이 불로 때리셨지 않습니까? 내리셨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완전히 틀린 건 아니지만 이거는 역사 중에 지속된 어느 한 기간에 있을 40년의 광야처럼 한 기간에 있을 거룩해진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권능이란 말입니다. 왜 지키냐? 입이 나왔지만 이 사람들이 본문에 따르면 하나님의 영광이 되었기 때문이에요. 이사야 저 뒤로 한번 뭐래요? 일어나 빛을 발하라 그러잖아요. 예루살렘이 열방의 빛으로 다시 회복되어 일어서는 때가 있어요. 그래서요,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지키는 거예요. 만방의 기치로 설 것이요. 세상에 예수와 여기 있고 하나님 다스린다는 깃발이 되는, 전쟁할 때 깃발을 보고 싸우는 것처럼 온 땅의 사람들이 예루살렘을 보면 지금 하나님이 어디 계시고 무슨 일을 하시고 우리에게 뭘 말씀인지 알 수 있는 깃발의 역할을 할 그때 이 예루살렘을 하나님이 철저하게 보호하십니다. 시편 3편 3절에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와 같이 여호와는 나의 영광이세요. 여호와는 나의 영광이시만 하나님은 또 뭐라 하냐면 너희도 나의 영광이다 그랬어요. 이사야 46장 13절에 내가 나의 공의를 가깝게 할 것인즉 그것이 멀지 아니하나니 나의 구원이 지체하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나의 영광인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원을 시온에 베풀리라. 아멘. 그래. 여호와는 나의 방패시요 힘이요 권능이요 영광이시요. 아멘. 하나님은요 자기 영광을 우리 가운데 두세요. 우리 속에 있게 하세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그 영광을 지켜야 자연스레 우리를 지키시는 거예요. 우리를 통하여 영광을 받으신다. 하나님의 이름을 이스라엘에 두어버렸어요. 이스라엘 중에 여호와라는 이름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자기 영광을 지키기 위하여 이스라엘을 지키는 거예요. 그리고 내 영광이 있기 때문에 너희도 나의 영광이라 이렇게 말했어요. 이렇게 해서 하나님은 자기를 영화롭게 하는 이스라엘을 지킵니다.
보십시오. 실제로 얼마나 많은 하나님의 역사가 죄 가운데 죄를 지었지만서도 이스라엘을 통하여 나타났습니까? 정말로. 얼마나 많이 이 사람들이 하나님이 살아계심과 그 전능하시고 의로우신 주님으로 세상 만물을 다스리는 것을 보여주는 그 표의 역할을 했습니까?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메시아는 그들로부터 왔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영광을 다른 자에게 주지 아니하시는 분이시기에 이스라엘을 친히 덮어 지키시고 그들을 아름답게 하셨습니다. 6절을 보면 우리 번역으로는 역시 또 이해가 잘 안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또 초막이 있어서 낮에는 더위를 피하는 그늘을 지으며 또 풍우를 피하여 숨는 곳이 되리라. 초막 하나, 텐트 하나가 얼마나 크길래 사람들이 그 속에 다 들어가서 더위를 피하고 폭풍우를 피한단 말입니다. 와. 그리고 그게 아무리 크다 하더라도 지형이 평평한 것도 아닌데 다 덮을 수 있을까요? 옆에서 들어오는 바람을 천막이 어떻게 막는단 말입니까? 이거는 물리적인 크기로 생각하면 안 되고 물리적인 힘을 가진 천막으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게 문제가 있습니다. 초막이 아니고 성막입니다. 성막. 같은 말을 성막으로 번역을 하면 의미가 이제 통하죠. 또 거기에 한 성막이 있어. 낮에는 더위를 피하는 그늘이 또 폭풍과 비로부터 피하는 피난처와 덮개가 되리라. 자, 지금 5절 6절은 계속 영화롭게 된 시온을 보호하신다는 말씀이잖아요. 우리 알지만 천년왕국 동안 뭐가 있어요? 여호와의 성전이 세워진다 했어요. 성막과 성전. 근데 이때 그냥 초막 해버리니까 사람들이 집 짓고 사는, 집으로 사는 그건 텐트 한 채로 돼버리잖아요. 그럼 텐트 하나가 있어서 이해가 안 되는 거거든요. 번역을 해도요. 정말 안타깝게도 은혜 없이 번역을 했어요. 성막입니다. 광야의 성막 하나입니다. 확장하면 예루살렘, 이스라엘 전체의 성전 하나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피난처가 되신다고 할 때 하나님이 마치 집 모양으로 자기를 변화시켜서 <laughs> 나타난다거나 뭐 거대한 성으로 소위 뭐 성물신 하셔가지고 나의 안전한 장소가 되어주신 것이 아니죠. 그렇죠. 아까 시편 있잖아요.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반석이시요. 그럴 때 하나님이 막 지나갈 때마다 막 돌이 되어 나타나서 나 여기 있지롱 뭐 이렇게 그런 거 아니죠.
실제로는 하나님이 돌이 된 것도 아니고 텐트가 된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사실 돌이나 텐트가 사람을 보호할 힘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것들을 쓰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어떤 성벽과 도피처보다 더 안전하고 평안하고 완벽한 방어를 경험하게 하시는데, 그것은 곧 실제로 물리적인 어떤 장비나 기구를 설치해야 하고 건물을 만들어서가 아니라 본인이 함께한다라는 임마누엘을 나타내는 초막 한 채, 성막 하나로 족하다 그 말입니다. 어떤 물리적인 것이 없어도 내가 너희를 완벽하게 보호하고 방어한다. 이것을 표현할 방법은 이 세상에서 가장 안전하지 않은 건물, 가장 힘이 약한 집 하나를 말하는 것이면 역설적으로 하나님의 완벽한 보호를 표현하기에 족합니다. 택한 자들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절대적 능력을 표현하는, 정말 이건 비유적 표현입니다. 그런데 그 비유적 표현으로 실체는 뭐냐 했더니 성전이었습니다. 성전 하나 있으면 미사일이 없어도 되고, 성전 안에서 거룩한 예배만 드려지면 하나님이 하늘의 불말과 불병거를 보내서 산후를 둘러 지켜주시고 걱정할 필요 없었습니다. 히스기야 하나님 앞에 믿음을 지키니까 18만 5천이라는 어마어마한 군대가 둘러싸도 걱정할 게 없었습니다. 여러 나라의 큰 군대들과 싸워도 다윗이 하나님 앞에 늘 정직한 신앙 고백이 있고 죄를 짓지 아니하고 깨끗하게 그렇게 나가니까 싸울 때마다 하나님께서 이기게 해주시니 이거는 무슨 뭐 들에 잠을 자도 겁날 게 있어요. 성체가 없어도 상관없고 우리를 도우는 군대가 어디서 막 이렇게 항상 대기하고 있어 그런 것도 없어도 되고 아무 문제가 없었습니다. 시편 91편 1, 2절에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그랬어요. 그렇죠. 바로 이겁니다. 지존자의 은밀한 곳. 우리 어릴 때 말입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면 애들이 아빠 겨드랑이로 파고듭니다. <laughs> 그것처럼 하나님이 우리에게 막 옆에 누워 계셔가지고 막 팔 이렇게 하면서 이리 와 그런 거 아니죠. 그냥 비유적 표현인데 그 비유의 실체가 뭡니까? 광야에 드러누워 아무것도 없어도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자에게는 말이죠. 눈에 보이지 않지만 마치 큰 장막이 쳐있고 누구도 발견하지 못하는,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는 그늘이 쳐져 있어 보호를 받는 것과 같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시온에 세우실 한 성전, 성막 한 채로 어떤 큰 성보다 강력한 보호를 우리에게 경험케 하십니다. 성전이 서 있음으로 말미암아 시온의 모든 백성은 안전이 확보됩니다. 시편 27편 5절 6절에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딱 그 말씀입니다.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높은 바위 위에 두시리로다. 이제 내 머리가 나를 둘러싼 내 원수 위에 들리리니 내가 그의 장막에서 즐거운 제사를 드리겠고 노래하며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보십시오. 시편 27편 5절에 나를 그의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니, 27편 6절 끝에 가면 내가 그의 장막에서 즐거운 제사를 드리겠고, 나를 숨기는 그 장막에서 즐거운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을 노래하고 찬송하겠다. 말이 딱 맞죠. 이게 그냥 텐트가 아니고 여호와의 성막을 말하는 거예요. 곧 성전. 거룩한 성전이 세워지는 그날, 진실한 여기서도 저기서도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는 자가 있을 때 하나님요, 그 집 한 채가 보여주는 것 하나로 우리의 모든 안전이 확보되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증하여 확신시켜 주십니다. 그러므로 그날에 시온에 있는 자는 복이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말씀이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이다. 입니다. 또한 우리가 그날에 광야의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다시 볼 수 있는 날이 온다. 얼마나 설렙니까? 다시 예루살렘 하늘을 덮고 밝히는 것을, 광야에서 지켜주셨던 그 하나님의 권능이 이제 광야를 넘어서 세계 열방 중에서 하나님의 집을, 그 집과 함께 거하는 백성을 지키시는 그 어마어마한, 광야 때보다 더 크겠죠. 그 사이즈도 말이죠. 그 엄청난 크기의 구름과 연기, 그리고 밤에는 그 가운데 불이 타오르는 그 광경을 다시 보게 됩니다. 정말 원하기는 텔레비전이 아니라 직접 가서 보고 직접 그곳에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의 영광을 우리가 영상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직접 보기를 사모하고 주의 구원이 남이 받은 구원을 옆에서 듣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직접 구원을 받고 그 은혜 감사함과 같이 광야에 있었다는 구름기둥과 불기둥을 지금은 이야기로 듣지만 그날 그때에는 저 예루살렘을 덮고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호하시는 구름기둥과 불기둥을 우리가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직접 현장에서 보게 하시고 현장에서 우리가 보호하심을 받는 은혜를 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